안녕하세요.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더스키니의원 김진서 원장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이어트로 체중, 즉 사이즈는 줄일 수 있지만 반드시 라인이 예뻐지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 예쁘게 다이어트하는 메디컬 PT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분들이라면 PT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PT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은 퍼스널 트레이닝이죠. 헬스장에서 헬스 트레이너들에게 받는 운동, 1대1 트레이닝이죠. 혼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시작하려면 런닝머신 뛰기, 사이클 타기, 또 한쪽 구석에서 거울 보면서 스쿼트 몇 개 하기, 대부분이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조금 더 내 몸에 맞는, 내 몸에 필요한 운동을 배우기 위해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게 되는 거죠. 메디컬 PT도 같은 개념입니다. 보통 비만 클리닉이라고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게 지방분해주사, 다이어트약, 지방흡입, 체형 보톡스 이런 것들이 생각나잖아요. 그런데 병원마다 자기네 주사가 효과가 좋다고 얘기하고 있고, 정작 그걸 찾고 있는 본인들은 본인 몸에 어떤 시술이 필요한지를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게 나한테도 좋을 거야, 이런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더 큰 착각은 그런 시술들이 본인이 해야 되는 다이어트를 대신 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정말 지방분해 주사만 딱 맞으면 살이 빠질까요? 주사만 맞으면 과연 이쁜 몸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사람마다 살이 찐 이유가 다 다르고 정말 사람마다 더더욱 체형은 너무너무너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결국 필요한 시술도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효과 좋은 지방분해주사, 또 많이 빼주는 지방흡입병원, 또 보톡스 몇 유닛 들어가는지, 이렇게 단편적인 부분들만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신다는 거죠. 물론 운이 좋으면 만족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운이 나쁘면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끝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같은 시간과 돈을 썼는데 그걸 운에 맡겨야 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다이어트를 한다고 반드시 예쁜 몸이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마른 몸이 반드시 예쁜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가 단순히 건강 때문은 아니잖아요. 예쁜 몸을 만들기 위한 목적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이어트도 시술도 운동도 결국은 예쁜 몸을 만들기 위한 다 하나의 요소일 뿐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예쁜 몸을 만들기 위해 개개인마다 분명 시술 부위, 필요한 시술의 종류 모두 다 다를 수밖에 없고, 또 잘못된 식습관, 잘못된 생활습관, 그것조차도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에 대한 컨설팅도 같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매주 만나서 숙제를 주고 또 숙제를 확인하고 안 해왔으면 혼내고 틀린 게 있으면 수정해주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잘못된 습관들이 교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 습관 교정이 안 되면 반드시 요요가 와요. 여러분들 요요가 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다이어트를 하시겠어요? 다이어트와 요요를 반복하고 계신 분, 지방 흡입을 했는데도 아직 만족을 못하고 계신 분, 나는 말랐는데 체형에 고민이 있으신 분, 부담 없이 상담 오시면 가감 없이 팩폭을 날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스키니의원의 김진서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